오늘의 작업. 원래 요게 여기 있었어요. 근데 요거 없애버리고 timber로 이런 느낌? 이거 저번에 작업을 해줬었는데 이런 식으로 timber 라이트 달고 크리스마스 때 파티 재밌겠죠 그럼. <laughs> 이거 안 까봐가지고 이렇게 하고 timber 삐뚤어 뚜뚜뚜뚜뚜뚜뚜 딱 이 정도까지 시작하겠습니다. 오전 작업 끝. 이렇게 했습니다. 프레임해서 앙카 두 개씩 받고, 아, 혼자 하니까 이게 잡기가 <laughs> 애매해가지고 <laughs> 걸어놨어. 이 timber도 이제 페인트 다 해가지고 말려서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. 오늘 어느 정도 프레임만 들어가고 내일 조금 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아, lunch 배고파. 자, 서브웨이 콜라 잘 먹겠습니다. 아이고, 이제 다 했습니다. 이제 페인트 touch-up만 조금 하면 돼요. <laughs> 원래는 여기서부터 스타트 해가지고 마무리로 끝나야 되는데 <laughs> 혼자 하다 보니까 아, 이게 어쨌든 이 스크류가 잘 안 박혔었어. <laughs> 그래서 조금 자르고 여기보다 살짝 들어갔어. 근데 여기 위에 polycarbonate sheet roof 있는데 그거 이제 씌우면 이 정도까지 나오면 돼. 그럼 물 drop하면은 딱 맞아. 여기까지 stable합니다. 튼튼하게 했어요. What a mess. Touch-up까지 끝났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다 다. 안녕.
보기 좋아요.
아, 보기 좋으시다니 다행입니다.
아, 편하게 어떻게 이렇게. 야, 한국사람이 손재주가.
한국 사람이 손재주가 좋죠.
확실히.
<laughs>
아, 근데 뭐 이렇게 뭐 세트처럼 이거 딱 이거하고 맞춰서 딱 이렇게 했네. 언제 근데 그 페인트까지 다 하셨어, 어떻게? 그 사람은 이 색깔에 예민해.
잠시만요.
저는 이제 구조만 보는데.
아이, 그럼요.
예, 그 사람은.
그래서 클라이언트 남자분, 여자분 뿐만 아니라 친구분들까지 happy해야 돼요. 나중에 친구분들이 와가지고 야, 이거 왜 이래?
맞아. 예, 맞아. 또 뭐.
색깔이 왜 이래? 이러면.
원래 전공은 이 painter가 아니고 이게 원래 이 목수가 전공이신가 봐.
아, 저요?
예.
세 개 다예요. Carpenter랑 plaster랑 페인트까지.
아.
아, 그러시구나.
청소도 끝. 집주인 아주 happy합니다. <laughs> 오늘도 이렇게 하루 마무리됩니다. 집에 가서 편집도 하고 밥도 먹고, 아까 서브웨이 배불러가지고 반 남았는데 그 집에 가서 먹어야죠.